Over the edge, feel like I'm floating through the air. The pain I felt is paid for, all is said and done. Oh, I am restricted, fixed upon the web. I need to kick the habit that my mind is breathing in. Break out, I've got to see. Spent all my life.
수컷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실장입니다. 십일월도 이제 다 가고 있네요. 굵직한 제품들 이제 거의 다 출시를 했습니다. 다음 달에 삼공육공 티아이가 남아있긴 한데 씨피유도 나왔고 삼공팔공, 칠공도 나왔고 근데 물건이 없네요. 요즘은 정말 파는 사람, 사는 사람 피 말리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본체 예약받아서 부품 겨우 하나하나 이렇게 짜맞춰갖고 출고하고 나면 또 예약받고 짜맞추고 나면 또 예약받고 한 달째 이거 하니까 정말 피똥 싸는 것 같네요. 빨리 물건 좀 풀렸으면 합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살이 더 찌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헛소리 그만하고 오늘은 옆에 있는 화이트 감성으로 제작된 PC 한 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톤의 아주 영롱한 감성을 갖추고 있는 gaming 피씨고요. 오천육백 엑스랑 알티엑스 삼공칠공이 조합된 사양입니다. 저희 영상에 나오는 피씨나 견적 문의는 상단에 떠있는 카톡이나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되고요. 영상 설명란에 링크 항상 넣어드리니까 그 링크 참고하셔도 됩니다. 품절된 제품들은 예약하시면은 입고됐을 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카톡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알티엑스 삼공칠공급에는 여러 가지 화이트 그래픽 카드가 있거든요. 지금 장착된 기가바이트 비전도 있고 컬러풀에서 출시한 삼공칠공 모델도 있죠. 이 제품입니다. 일명 택배박스 에디션, 화이트 그래픽카드를 책임졌었던 갤럭시 모델이죠. 갤럭시 제품도 있거든요. 이렇게 다양한 화이트 그래픽카드가 있으니까 제품 보시고 나는 비전보다는 컬러풀 쪽이 낫겠다, 갤럭시 쪽이 낫겠다, 보는 사람마다 원하는 디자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원하시는 디자인의 제품으로 변경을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은 비전 문의가 제일 많아서 비전을 장착해서 피씨를 제작을 했는데 앞으로 뭐 컬러풀, 갤럭시 다양한 화이트 그래픽카드로 제작을 해볼 거고요. 이 구성에서 그래픽 바꾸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혹시 시간이 된다면 화이트 그래픽 카드만 모아서 디자인이라든지 성능 비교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즘 신제품이 고가 제품들만 많이 나와서 그 제품들을 활용하다 보니 컴퓨터 본체 금액대가 꽤 비싸거든요. 백만 원대 후반, 이백만 원, 삼백만 원대 제품들 원하시는 분도 있지만 백만 원대, 뭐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 아니면 칠팔십만 원대 본체를 원하시는 분들도 훨씬 많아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각 가격대별로 다양한 제품도 업로드 해볼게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시스템은 백팔십만 원대로 제작이 가능한 사양이고요. 제가 영상에서 얼마대다 얼마대다 말씀드리는 건 샵다나와 가격을 기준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저가 업체를 찾아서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하시면 샵다나와 가격보다 더 낮은 금액도 가능하고요. 업체마다 판매 방식과 가격은 다 다르니까 대략 저 정도 금액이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참고하셔서 시스템 빌드 하시면 됩니다. 그럼 부품 소개해보고 테스트까지 들어가 볼게요.
씨피유는 에이엠디 파이브 오천육백 엑스입니다. 육 코어 십이 스레드 모델로 출시하고 나서 지금까지도 뭐 어마어마한 인기를 보여주고 있네요. 오천육백 엑스는 그나마 좀 풀리고 있는데 팔백 엑스나 그 상위 라인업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 아마 머리털 좀 많이 빠지셨을 거예요. 저희도 예약된 물량 채우느라고 정말 미쳐버리고 있거든요. 아마도 다음 주쯤에는 상위 라인업들도 좀 입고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 물건은 들어와야 들어오는 거니까 대략 일주일 정도는 더 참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천육백 엑스는 RTX 삼공팔공까지 커버가 가능한 고성능 gaming 씨피유입니다. 그래서 게임만 생각하신다면 오천육백 엑스 이상의 씨피유는 안 쓰셔도 괜찮은데 영상 편집이나 방송, 또 미디, 사진 그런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코어 수를 많이 쓰는 프로그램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상위 라인업을 장착하시는 게 좋겠네요. 암튼 게임만 놓고 보면 오천육백 엑스면 충분합니다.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비 오오공 에이 스트릭스가 장착이 됐습니다. 이 모델도 구하기 힘들었거든요. 겨우 구해서 세팅을 해놨고요. 오백 시리즈 메인보드 중에서 화이트 방열판이 장착된 보드들이 꽤 많아요. 애즈락 비 오오공 엠 프로포나 스틸 레전드도 있고 엠에스아이 비 오오공 엠 박격포 와이파이, 그리고 기가바이트 비 오오공 비전 D도 있긴 한데 비전 D는 가격을 보시면 저 멀리 떠나간 가격대를 보여주고 있어서 그거는 손대기 어려울 것 같고요. 십만 원대 중반에서 이십만 원대 초반까지 여러 가지 화이트 방열판을 갖춘 메인보드들이 있거든요. 그 안에서 전원부 품질과 디자인 또 브랜드가 다른 거라 예산과 사용하고자 하는 씨피유 시스템에 따라서 부품 선택하시면 됩니다. 근데 전원부 차이가 뭐 두 개 차이 나고 세 개 차이 나고 해도 오천육백 엑스급을 쓰실 때에는 비 오오공급이면 전혀 문제 없으니까 너무 부담 갖지 않고 원하시는 예산에서 원하시는 디자인 선택하시면 되겠네요. 메모리는 에이데이타 엑스피지 스펙트릭스 디 오십 화이트입니다. 십육 기가 모델이고요. 팔 기가 두 개가 장착되어 있고 삼천이백 clock의 씨엘 십육 메모리입니다. 화이트 방열판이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그냥 제품을 딱 봤을 때 좀 엘이디가 차분하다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깔끔하게 엘이디가 나오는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메모리로 보이고 에스에스디는 삼성 피엔 구팔일 에이 오일이 기가가 장착이 되었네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구칠공 에보랑 피엔 구팔일 에이랑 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서 구칠공 에보를 쓰는 게 낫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은 또 삼만 원 이상 가격이 벌어졌거든요. 둘 다 정답은 없으니까 가격차가 줄어들면 당연히 얼마 안 되는 금액이면 정품 쓰시는 게 나을 거고 벌어지면 피엔 구팔 에이 쪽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픽카드는 앞서 말씀드린 기가바이트 삼공칠공 비전입니다. 삼공칠공 비전은 정말 딱 고급진 화이트 감성 그 자체입니다. 타 제품 대비해서 한 사, 오만 원 정도 비싸거든요. 이런 깔끔한 감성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정도 금액 투자할 만하다 보고요. 엘이디가 화려하게 들어오는 그래픽카드는 아니지만 실버 메탈 느낌과 화이트가 아주 적절하게 조합이 돼서 딱 보고 있으면 와, 정말 깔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그래픽카드입니다. 쓰리 팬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픽카드 성능도 잘 나오네요. 쿨러는 다크 플래시 트위스터 디엑스 이사공 에이알지비 화이트거든요. 이백사십 밀리미터 일체형 라디에이터가 장착된 수냉 쿨러고요. 오 볼트 알지비 연동이 돼서 원하시는 대로 색상 컨트롤이 가능하고 펌프에도 엘이디가 들어오는데 다크 플래시 로고랑 굉장히 잘 어울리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수냉 누수 보증기간은 삼 년이고요. 가성비 좋게 화이트 느낌의 수냉 쿨러를 찾으신다면 한번 체크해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케이스는 옆에 있는 모델이죠. 브라보텍 가디언 팔백 에이알지비 타이탄 글래스 화이트입니다. 얼핏 보면 리안리 렌쿨의 좀 미니 버전 같은 그런 느낌인데 디자인이 꽤 흡사해요. 가격대는 팔만 원 조금 안 하기 때문에 싸다고 하기도 뭐하고 또 비싸다고 하기도 뭐한 딱 그 애매한 가격대에 위치한 제품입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팬은 총 네 개가 장착되어 있는데 전면에 세 개, 후면에 하나거든요. 전면 세 개는 엘이디가 들어오지 않고 대신 옆에 엘이디 스트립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얼핏 딱 보면 엘이디가 들어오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주고 엘이디는 실제로는 후면 팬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케이스 상단부에는 이백사십 밀리미터나 이백팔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 장착이 가능하고 전면부에는 이백사십, 이백팔십, 삼백육십 밀리미터 라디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상단에는 이렇게 먼지 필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자석으로 되어 있고요. 화이트로 해줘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간혹 화이트 케이스를 찾다 보면 제품 샤시랑 전부 다 화이트로 되어 있는데 이 먼지 필터만 블랙으로 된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런 게 좀 마음에 거슬리는데 다행히도 이 가디언 팔백은 화이트로 되어 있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전면이 전부 메쉬로 되어 있는 제품보다는 이렇게 좀 막힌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더 찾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 눈에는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 케이스네요. 파워 서플라이는 무난무난하게 쓰기 좋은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칠백 와트를 장착을 해줬고요. 마무리로 화이트 감성에선 빠질 수 없는 맥스엘리트 프리즘 콤보 화이트 sleeving 케이블로 깔끔하게 선정리를 맞춰줬습니다. 이제 게임 테스트 간단하게 들어가 볼 건데요. 일이 너무 많은 관계로 여러 가지 게임은 하지 못했고 배틀그라운드 풀옵션으로 큐에이치디랑 풀에이치디 두 가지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영상 보여드릴게요. 풀에이치디나 큐에이치디 어떤 해상도로 즐기셔도 무리가 없을 해상도가 나왔고요. 프레임 같은 경우는 맵이나 서버 그리고 플레이하는 유저 어떤 식으로 하냐에 따라서 프레임 차가 굉장히 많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보여드리는 프레임은 아 대략 저 정도구나 라고 참고만 부탁드리고 같은 사양으로 누가 어떤 맵에서 플레이하느냐에 따라서 프레임은 굉장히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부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도 피씨 한 대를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오천육백 엑스랑 RTX 삼공칠공이 들어간 화이트 감성 피씨입니다. 화이트 감성으로 피씨를 구성을 하게 되면 일반 피씨보다 몇만 원 또는 십만 원 이상 금액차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 돈을 들여서 깔끔하고 예쁘게 꾸밀 건지 아니면 그 돈으로 난 부품 하나 더 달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성능을 더 올리실 수 있겠죠. 다만 이런 디자인이 눈에 아른아른 거린다면 조금 더 투자해서 책상 위에 올려놔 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다음 피씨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요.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이상 구십오 퍼센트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